어, 그래서 저 할 건 뭐냐면은 혹시 오버워치라고 아세요?
오버워치?
네.
모르지.
그럼 블리자드. 블리자드가 만든 게임이 스타크래프트예요.
블리자드.
네, 블리즈.
블리자드 알지, 블리자드.
그 게임에서 만든 지금 이제 블리자드의 효도 게임.
음.
지금 그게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게임이에요.
어, 아, 이거 그 배틀그라운드보다도?
근데 이게 배틀그라운드보다 더 하드해가지고 플레이는 하지 않고 그냥 캐릭터만 보면서 이 친구들 중에서 어 그냥 이 딱 외관만 보고 얘가 게임에서 어떤 놈일 것 같다, 아니면 얘가 좋을 것 같다, 나쁠 것 같다 한번 그냥.
어. 어. 어, 그런 것도 할 수 있네.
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네. 자, 이 첫 번째 이 친구가 디바라는 친구고 이 친구가 메르시라는 친구예요.
음.
딱 봤을 때는 어떤 것 같아요, 약간?
딱 봤을 때는 그 뭔가 그 오른쪽에 있는 애가 좋은 사람인 것 같고, 뭐 왼쪽에 있는 애가 조금 좀 말썽꾸러기 같기도 해.
예. 네. <laughs> 어, 근데 비슷하긴 해요.
어, 어 왼쪽에는 삐지네.
아, 그래요? <laughs>
아니야, 내 생각에 저 오른쪽 애가 셀 것 같아.
어, 오른쪽에, 오케이, 메르시.
딱, 딱 봐도 뭔가 자신감이 있다니까. 딱 봤을 때 여기 딱 보면은 눈을 찡그려서 보잖아? 그럼 딱 서 있는 포즈가 빡이야.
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. 간단하죠?
어, 진짜로?
네.
이게 게임이라고? 야, 이거 테트리스보다 더 쉬운데?
야, 이게 게임이라기보다는 게임 캐릭터들 가지고 미니 게임을 하는 거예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, 왼쪽에 있는 친구는 시메트라, 오른쪽 친구는 토르비온이라는 친구예요.
아, 어, 어.
딱 봤을 때,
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은, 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딱 봤을 때 트럭 운전사 같은 사람인데, 뭐를 이렇게 트럭 운전사 하면서 뭔가 많은 걸 고치고 이런 거 수리하고 이러는 사람이고, 딱 봤을 때 공장 이런 거 탕탕탕탕 하는 거 같고, 아, 이거 딱 보면 이거 얼굴 모자 있는 게 아니고 내리면은 뭔지 이게 뭐 때울 때 쓰는 그거고, 뒤에 있는, 뒤에 있는 이거는 뭐냐면 디젤 트럭, 그 큰 세마이 트럭의 exhaust 머플, exhaust manifold, 그 exhaust 머플러야.
오, 수리하는 친구예요. 오, 오,
위에서 그 연기 나가는 거. 그리고 또 왼쪽에 있는 어, 여자는 어 시메트라는 딱 봤을 때 그 손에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 파란색 어, 어 이걸로 딱 이렇게 파워를, 아, 그러니까 그 사이버 사이즈 그러니까 둘 다 뭔가 bionic bionic woman, bionic man, 반 인간 반 로봇.
시메트라, 빔, 여기 기기가 지나고 있어요. 토르비욘. 어, 근데 생각보다 예측을 잘하셔요. 이 친구는 에코라는 친구, 이분은 파라라는 친구예요.
어, 파라니까.
아, 파란색이니까, 파라니까.
파란색이니까 파라고, 파란 하늘, 하늘색 풍선은 딱 봤을 때 오른쪽은 어, 팬지오디고 왼쪽은 어, 에이치오티 팬이네. 흰색. 그런 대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딱 봤을 때 하늘색 친구들.
아, 파라, 파란색 파라.
어, 어.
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는 라인하르트라는 친구, 이 친구는 바스티온이라는 친구.
라인하트, 그리고 이거는 바스티온.
네.
어, 바스티온을 딱 봤을 때 뭔가 기계적인, 뭐 위에 봤을 때 어깨 보는 기관지총, 기관총 같은 거 있고, 이건 뭘로 변신되는 그런 로봇 같아. 딱 봤을 때, 딱 봤을 때 뭔가 이 뭐 기차나 자동차처럼 이렇게 변신이 되고 위에서 따라락 총 쏘는 거 같고.
오, 오, 하신 거 아니에요?
왜? 절대 안 하지. 내가 미국에, 나, 나 육오공 탈래.
이거 왼쪽은 딱 봤을 때 뭐 잘 모르겠어요. 라이언 하트라면은 얘는 옛날에 나이트 있잖아. 나이트 그, 그 아머 옛날에 쓰는 거. 그, 딱 그런 로봇이네.
그러면 이제 둘 중 친구 중에서 내가 이 게임에서 쓰고 싶다 하시는 분.
어, 나 같으면 라이언 하트 괜찮을 것 같아.
라, 이 친구 독일 친구예요.
뭔가 셀 것 같아.
독일 친구.
어.
자, 그 다음으로 이 친구는 이제 트레이서. 이 친구는 아나.
어, 아나는 딱 봤을 때 뭐 이렇게 저녁에 조용히 돌아다니는 그런, 그런 사람 같아.
어, 근데 컨셉이 스나이퍼긴 해요.
어, 뭔지 알지?
어.
조, 조용스럽게. 그리고 얘는 진짜 날라리야. 딱 봐도 날라리야. 얘는 딱 봐도 뭔지 알지? 클럽 가서 막 놀다가 딴딴따따 하고, 어, 조용한 친구.
얘는 좀 뭔가 날라리고 이 친구는 조금 조용한 친구. 그러면 어떤 게 더 취향이세요? 약간
난 못, 난 조용하게 못 있어. 그렇게 나 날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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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<laughs> 날라리스 날라리스. 레킹볼이라는 친구랑 솔저 칠십육.
어, 솔저 칠십육 하고, 이 왼쪽은 딱 봤을 때는 뭐, 저거 햄스터 아니야? 위에는 거 햄스터고, 밑에는 그, 그 벌레 같은 그거 뭐 이렇게 이것도 공처럼 햄스터 공이 되는 거지?
오, 맞아. 햄스터 맞아요. 햄스터 맞아요.
햄스터는 공 안에서 이렇게 놀잖아.
오,
딩글딩글 하는 거. 그 공이 딱 들어가고 햄스터가 들어가는 거, 그, 그 기관총 나와서 하고, 이 솔저 칠십육는 딱 그냥, 그냥 군인이네.
오. 네, 맞아요.
솔저. 딱 군인. 딱 멋있어. 나는 만약에 쓴다면은 솔저 칠십육.
네. 이 친구는 이제 오리사고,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사실 오버워치 영웅은 아닌데 숫자 맞추려고 넣었어요.
어. 어. 그냥 박대현이네.
대현이, 박대현.
어, 그리고 왼쪽은, 왼쪽은 옛날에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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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thical creature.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 그릭 시대 그런 때 그 나왔었던 그 말반 아니면 그 염소 새끼 반 그런 건데 나는 사실은, 난 미랑박씨에서 박대현 해야 되겠지. 박대현. 미랑박씨!
미안한. <laughs> 자, 브리기테 대 시그마라는 친구예요.
어, 시그마하고, 시그마야말로 조금 건담 뭐 그런 느낌이야. 근데 얘 신발이 없네. 그냥 나 그 브리기테로 갈게.
아, 신발 없는 거 안 좋아해요?
아, 신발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신발 신고 다녀야 돼.
어, <laughs>
누가 가르침 빼다가 밟고 집에 가서 네 발가락 만지다가 핥으면은 끝나.
한조 대 메이. 이 메이라는 친구는 어, 제가 좀 이따 설명해 드릴 텐데, 일단 한조는 활을 쓰는 친구고, 메이는 약간
어, 어, 어. 어. 한조는 딱 봤을 때 반 인간 반 염소 그런 애야.
염소요?
어, 염소. 메이는 딱 봤을 때 뭐 알래스카 에스키모 그런 쪽인 것 같은데 신발도 보고 그러니까 눈에서 추운 데서 온 거고,
오, 오, 맞아, 맞아. 오늘 메이를 보면 약간 어떤 느낌이 들어요? 약간 솔직한 마음으로 약간
어, 솔직한 마음으로 만화방에서 일하는 동생.
아, 만화방에서 그냥
만화방에서 일하는데 라면 주세요 그러면 네 하고 갖고 오는 그런 동생.
아, 약간 흔하게 볼 수 있는 약간 흔...
어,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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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친구, 어, 친근감 느낄 수 있는 그런 친구.
정겨운 친구. 오케이, 여기서 한조 메이. 그러면 둘 중 한 명 고르자면은?
어, 메이.
오, 메이 이 친구가 사실은 엄청 무서운 친구예요. 솜브라, 그리고 여기는 제나타.
솜브라. 제나타. 아, 제나타는 그냥 그, 이 아우라가 뭔가 그, 그 신 같은 그런 로봇 같은 똑똑한 그런 거. 그지? 뭔지 뭔가 똑똑한 그런 거 뭐, 누가 물어보면 난 내 생각에 이런 거거든.
오, 오, 말투가 똑같아요, 말투가.
나는 이렇게 말하고, 나는 그렇게 말하고.
<laughs>
그리고 또 어, 솜브라는 손으로 막 이런, 이런 마술 같은 거 부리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.
이게 왜 연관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돼요. 맞고 있어요.
아, 왜냐면 나는 사실은 나는 원래 디자인 전공, 일러스트 전공이었었기 때문에 뭐 그런 특징을 예상하는데
아, 그러네. 왜냐면은 게임 캐릭터가 그 특징이 들어가 있어야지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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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를 딱 봤을 때는 이 둘을 보면은 왼쪽은 더 다이나믹하고 movement가 많은데 뭐 오른쪽은 보면 떠다니는 애야. 그냥 거기 뭔지 이렇게 똑똑해 이렇게 떠다니는 딱 봐도 딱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
오! 오, 실제로 떠다녀요. 준영님이 약간 떠오르고 조용하고 난 널 믿어봤고 내 친구를 믿었기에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안 좋아해.
그래서 솜브라.
어, 솜브라.
아, 맞습니다.
그렇지. 어, 이거 딱 purple, 딱 그 프린스처럼 Purple Rain.
위도우메이커는 애쉬라는 친구예요. 이 친구가 애쉬, 이 친구.
어, 어, 애쉬, 애쉬는 이제 그 카우보이 시절 때 뭔지 웨스트에서 나오고 멋있겠다나 나오는 거. 위도우메이커 얘는 총으로 잘 맞추는 사람인 것 같아.
오.
뽕뽕뽕뽕뽕. 위도우메이커이 뭔지 알아? 위도우가 뜻이 뭔지 알아? 위도우가 옛날에 자동차 보면은 that's a widowmaker 하는 뜻이 뭐냐면은 저 자동차는 남편을 없애는 차야.
오?
남편이 빨리 타고 가다가 죽는 차야.
어디 저 신기한 뭐냐면 위도우메이커 남편은 죽었어요.
이 위도우메이커이 그 뜻이 뭐냐면 위도우가 남편이 없는 여자를 widow라고 그래.
어, 진짜인가?
블랙 위도우가 뭐냐면은 어, 거미인데 그 독이 많아.
그럼 어떤 친구 둘 중에?
어, 나는, 난 지금 애쉬가 뭔가 나하고 필이 맞아.
<laughs> 아, 이렇게 위도우를 많이 말했지만은
어, 애쉬가 뭔가 조금 따라란 딴따란 뭔가 조금 그, 그, 간지.
아, 간지.
어,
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는 자리아라는 친구고요.
어.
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겐지라는 친구예요.
어, 자리아는 딱 봤을 때 파워 되게 셀 거야. 푹 하고 나가는 거. 어, 겐지는 뭐 간지지. 겐지 딱 봤을 때 그 사무라이.
오, 맞아요.
딱 그런 거, 닌자 사무라이 이런 거기 때문에.
사무라이. 자리아랑 겐지 중에서 난 이 친구를 게임에서 쓰고 싶다.
아, 저 총 너무 무거워, 겐지.
<laughs> 오.
왜냐면 나 검도 했었거든. 검도 한 오, 육 년 했기 때문에. Yeah, I get it.
그 다음에 루시오라는 친구랑 모이라라는 친구예요.
모이라는 딱 무슨 패션, 패셔니스타 같이 나오고 뭐 이렇게 말하는 이런 사람 같은데 딱 봤을 때 뭔가 이분도 뱀파이어 뭐 이런 쪽으로 가는 거고, 이 왼쪽 루시아는 딱 봤을 때 자메이카 뭐 이런 거 있지. 머리 봤을 때 라스타파 이게 다 있잖아. 어, 어, 그러지.
막 이럴 것 같은.
야, 그렇기 때문에 난 어차피 왼쪽이지.
왼쪽, 그쵸? 네, 바티스트라는 친구랑 리퍼라는 친구입니다.
어, 리퍼는 뭐든지 다 주, 죽음의 사람이야. 이 사람은 딱 죽음. 그래서 딱 와갖고 죽음으로 데리고 가는 사람이야. 뭐든지 다 죽여버려. 여기는 딱 리퍼. 바티스트는 딱 뭔가 그냥 야 힙한 그냥 그런 애야. 딱 해갖고 야 얘를 난, 난 바티스트를 해야지.
<laughs> 리퍼에 대해서 죽어 죽어 있지만은 나는 바티스트.
아, 죽어 죽어. 아, 난 지금 죽는 거 싫어. 코로나 싫어. 코로나 싫어. 살아 살아. 네.
자, 왼쪽 친구는 윈스턴, 오른쪽은 정크랫입니다.
정크랫은 쟤는 뭐냐면 그 얘는 매드맥스 있지. 누가 봐도 보면 뭐 다 만들어져 있는 것도 자기가 이 밑에 보는 해적들이 이 발에다 다리 없으면 끼는 건데 쟤는 보면 자동차 서스펜션을 조금 썼어. 이 얘는 이름 뭐라고?
윈스턴.
윈스턴은 뭐 얘는 잘 모르겠네. 얘 고릴라네.
감전시키는 친구예요.
아, 감전 좋아.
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
어.
마지막은 아니고 이제 삼십이 강의 마지막 두 친구.
어.
로드호그 대 둠피스트.
로드호그 보면 얘도 그 자동차 있지, 매드맥스 그런 이 배에 얘 문신을 봐도 딱 보여. Road Hog. Road는 길이고 hog는 큰 돼지거든. 그리고 얼굴 자체도 마스크고 매드맥스 같은 애. 그리고 쟤는 뭐로?
둠피스트.
Doomfist. 얘 팔이 힘이 되게 많은 건데 얘가 팔이 피스톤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 팔로 힘으로 세기 때문에 얘 저거 하나로 한 방 때리면 누구 죽이는 거야. Fist가 뭐냐면 fist, Doom fist. 한 주먹. Doom. Doom은 뭐냐면 너한테 저주 준다는 그런 뜻이거든.
와, 이게 우리가 둠피스트를 보면 무서웠던 게 한 방이 있어가지고.
얘 딱 바로 원펀치맨 같잖아. 나는 Doomfist.
오케이, 둠피스트.
<laughs>
파라 대 메르시.
아, 솔직히 얘기해서 게임을 위해서라면 이긴다라면 메르시를 해야 돼. 그런데 인생이 너무 완벽하고 쉬우면은 안 돼. 나는 메르시는 딱 봤을 때 그, 그 천사 같은, 이 천사 같은 그런 역할이 있는 것 같고, 파라는 날아다닐 수 있고 딱 봤을 때 수트를 보면은 이거는 팔십 년 초반에 디자인했을 모바일 수트 건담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수트야.
오. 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뭔가 나하고 조금 더 어울려.
어울려요. 그러면 이제 마지막 결정하면 메르시 대 파라는 파라로?
파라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준영님의 <laughs> 오버워치 이상형 월드컵 우승자는 파라입니다. 파라.
아, 어, 어.
여기다 한마디 남길 수 있거든요. 한마디 남기실래요?
어디, 어디다 그래? 네가 써줘.
아, 네, 뭐, 뭐라고?
육오공 타자.